포스코 디엑스의 physical AI 관련 미공개 최신 자료들을 선착순으로 뉴스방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댓글 및 프로필을 확인하세요.
포스코디엑스의 주가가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회사의 혁신적인 physical AI 기술 개발과 산업 현장 적용 확대 계획이 주요 원인입니다. 포스코디엑스는 엔비디아의 옴니버스 플랫폼과 아이작 심을 활용해 가상환경 시뮬레이션 기반의 physical AI 기술을 구축했습니다. 회사는 이 기술을 우선 크레인 자동화에 적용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코일 제품 하차 작업 자동화 AI 모델을 개발하여 현장에 적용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기술 혁신으로 포스코디엑스는 제조 AI 전환을 가속화하고 intelligent factory 분야의 선도 기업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AI 모델 개발 및 현장 적용에 필요한 비용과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어 경제적 이익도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가로 포스코디엑스의 최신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댓글 및 프로필의 채널 링크를 확인하시고 들어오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